자, 이번에는 만물상으로 왔습니다. 만물상. 타고 얼마나 걸렸을까? 10분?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는 무인이고 전화를 하면 된대요, 여기 위에다가. 와, 근데 신기하다. 와, 이렇게 전화하면 문이 열립니다. 아, 뭔가 일본 대표다, 이. 우와, 우와. <laughs> 무슨 뭐. 어디? 거기 어딨어?
여기.
아, 그러네. 마르코도 있다, 마르코. 마르코 랜덤인가봐, 피규어.
귀엽다.
우와.
와, 디지몬!
어디?
여기.
스티커?
<laughs> 레미레미 도레미다.
신기하다. <laughs> 레미니 도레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좋겠네요.
손수건이랑 케이스.
어디? 봐봐. 손수건도 된다고?
응, 아니, 아니네. 한 번에.
그렇지? 와. <laughs> 빵도두. 저 머그컵 같은 거야? 진짜 실제 머그컵은 아니지, 저거. 인형이지. 머그컵 바로 앞에 있잖아.
아, 이거? 인형? 우와, 귀여워.
<laughs> 야, 이거 컵도 아닌데 뭐야, 이거는. <laughs> 우와, 야.
우와, 이거 봐봐.
야, 괜찮다, 그거. 야, 그런 거 사갖고 써도 괜찮겠다.
이렇게.
야, 괜찮다. 이뻐, 이뻐. 골드 있었으면 딱 샀네. 아, 귀여워. 시나모롤 키가 튀어나왔어.
우와.
아, 한겨돈도 그러네.
끝. 이거
여기는 이제 이 정도의 좀 소규모. 여기 한 1평 될까, 이 정도? 1평?
1.5평? 1평이.
안녕. 그러면은 만물상은 여기서 또 마치겠습니다. 빠방. 저희는 다른 장소로 가보겠습니다.